오늘 우리 교회 창립 22주년을 맞이하여 하나님 은혜 가운데서 이렇게 창립 기념주일로 예배드리게 됨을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제가 영상을 보면서 많이 느낀 것 중에 하나가 우리 몸된 교회를 함께 받들어 섬기시던 많은 장로님들, 권사님들, 집사님들, 지금은 이 자리에 함께 계시지 아니하시고 먼저 하나님 나라 가셔서 참 이 땅에 우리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때가 되면 다 떠나야 한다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저 자신도 아직 젊었다고 생각하지만 제가 몸 체중이 많이 줄었어요. 그래서 작년 10월에 서울에 여행을 나갔다가 친구가 보더니, 야, 너 어떻게 옷이 그렇게 하나도 안 맞고 핫바지 같은 옷을 입고 다니냐고 그러면서 와이사스며 양복이며 구두까지 새로 싹 해주셔서 서울에서 설교할 때에 한 번 입고 이제 두 번째 오늘 입고 설교를 합니다. 참 인생이 저도 가진 것은 없어도 건강하고 젊었으니까 그렇게 자부심을 가지고 살았는데 건강도 자신할 수가 없어요. 정말 여러 가지 몸의 다른 징조들이 나타나는 것은 어쩔 수 없는 현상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땅의 삶이 언제까지 될지는 모르지만 하나님 앞에서 교회를 받들어 섬기시는 성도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얼마나 귀하고 값지고 아름다운 것인지 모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향하여 바울이 쓴 편지인데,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에 너희를 기억함은, 성도들을 바라볼 때에 감사가 나오고 또한 기도할 때에 언제나 너희를 기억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너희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기억합니다. 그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보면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 우리 임마누엘 교회는 처음 시작할 때부터 요즘 또 팬데믹 이후에 성도들이 좀 줄고 먼저 하나님 나라로 가신 분들이 많지만 우리 가운데는 지속적으로 믿음의 역사가 나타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네. 근데 우리가 흔히 믿음은 뭐라고 말합니까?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그렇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고보는 내 형제들아 너희가 만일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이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이익이 있으리요? 행함이 없는 믿음은 헛된 것이라고 하는 것을, 죽은 믿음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과거의 역사를 볼 때에 우리 임마누엘 교회는 믿음의 역사가 있었던 교회입니다. 제가 이 교회를 미국 교회로부터 인수해서 왔을 때 어느 곳에도 에어컨 한 대가 없었습니다. 여름엔 너무 덥고 또 겨울에는 춥고, 히터가 여기 몇 개가 있습니다만 옛날식이라 건강에 해로워서 이 히터를 쓸 수 없다고 했어요.
그래서 저는 기도하는 중에 이런 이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할 때에 많은 성도들이 아마 우리 임마누엘 교회에 설치되어 있는 에어컨이 12대가 넘을 것입니다. 수천 불씩 하는 것을 개의치 아니하고 제가 감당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 교회를 받들어 나오신 것들을 생각해 볼 때 돈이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 가운데서는 믿음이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보이지 않는 가운데 믿음의 역사가 그들을 감동하고 변화시켜서 오늘 우리 임마누엘 교회가 있기까지 받들어 섬기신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믿음은 이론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믿음이 생겼을 때 이 믿음이 하나님 앞에 충성하고 봉사하고 헌신하는 이런 믿음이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의 성도들은 믿음의 역사가 있었고 사랑의 수고를 하는 교회였습니다. 정유식 목사님이 제가 미국에 초청을 해서 미국에서 목회를 하시다 한국에 나가셔서 목회하시고 은퇴하시고 제가 여기 교회를 개척한 것을 보시며 한 10년 동안 우리 교회에 나오셔서 도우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교인들도 보고 싶어 하니까 오늘 같이 가시자고 말씀을 드렸더니 그러죠 하면서 기뻐하시면서 임마누엘 교회는 세계에서 제일 점심을 잘하는 교회예요. 제가 어디 가서도 그렇게 하는 교회를 못 봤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교회에서 삼계탕 끓여주고 교회에서 아사도 구워준 교회는 아마 임마누엘 교회밖에 없는 줄 압니다. 근데 그렇게 되기까지 사랑의 수고들이 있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느낄 수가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열심으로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는다고 했습니다. 이 사랑의 수고가 있어야 돼요. 요즘 교인이 좀 적고 어려운 상황이지만서도 식사 시간에 보면 정성껏 애찬을 준비해 가지고 오시는 것을 볼 때에 얼마나 감사한 마음이 넘치는지 모릅니다. 이 사랑의 수고를 하는, 이 수고할 줄 아는 이런 성도들이 되어져야 됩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마지막으로 소망의 인내를 가지고 살아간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하늘나라의 소망을 가지고 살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 세상을 떠날 때에 돌아갈 곳이 있다고 하는 것, 얼마나 감사하고 귀한 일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찬송가에 그랬잖아요. 죄 많은 이 세상은 내 집 아니요, 내 모든 보화는 저 하늘에 있다고 했습니다. 언젠가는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나게 되지만 떠날 때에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약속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소망의 인내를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받들어 섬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 여기에 소망을 가진 자가 소망의 인내라고 하는 말씀을 하셨을까? 목회하면서 저 자신도 그런 걸 느꼈어요. 아유, 그냥 한번 확 쥐어박아주고 싶고 한번 바른 말 탁 해주고 싶을 때가 많았죠. 여기까지 나오는 거를 그래도 참자, 참자. 아마 여러분들도 그런 똑같은 마음을 낼 거예요. 아유, 저 얌통머리 없는 저거 아주 그냥 한번 주워박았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 생길 때 있으시겠죠. 근데 우리는 소망에, 하늘나라의 소망을 가진 자는 그것도 참아야 돼요. 어떻게 우리가 사람이 다 나 같을 수 있겠습니까? 서로 다른 사람이 모여서 내 생각과 전혀 다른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든지 내 성질이 나는 것도 참을 수 있어야 돼요. 소망의 인내를 가지고 참아야 됩니다. 어떤 때는 싸우고 싶지만은 싸우지 말고 참아야 우리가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믿음의 역사가 나타나고 사랑의 수고를 하는 성도들은 소망의 인내를 가지고 끝까지 견디어서 앞으로 더욱 성장하는 우리 임마누엘 교회가 되어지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제가 한 말씀만 더 드릴게요. 교회가 잘 되려면 뭐니 뭐니 해도 목사님이 좋아야 돼요. 아멘?
근데 제가 우리 임마누엘 교회에 오시는 목사님들 보니까 참 훌륭한 목사님들이 오세요. 지금 섬기시고 계시는 김종성 목사님 영어도 잘하시고 특별히 음악에 아주 재간이 있으세요. 또 신학적으로도 학문적으로 빈틈이 없는 말씀을 증거하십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이렇게 훌륭한데 참 이거 이 성도들이 듣기는 너무 안타깝다 하는 마음이 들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열심히 전도해서 우리가 한번 와봐라, 우리 목사님 설교 한번 들어봐라 하고 이렇게 권면하면서 하나님의 나라가 더욱 부흥하고 발전할 수 있는 교회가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